이런 거는 너 딱 먹는 거 아니야?
왜 먹어?
야, 자.
이게 야하다고? 그 특이 <laughs> 성향 아닌가 그게? 네, 안녕하세요. 예, 파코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크레스티드게코 성교육 시간을 한번 가져볼 건데요. 뭐가 있겠습니까? 이제 첫 번째로 성별 구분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배란 보는 꿀팁, 마지막으로 이제 짝짓기, mating까지 해가지고 제가 오늘 한번 성교육 한번 제대로 한번 시켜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크레 성별 같은 경우는 성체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베이비 마지막에 설명드리고, 육안상 볼 수 있는 구별 방법이 고환이에요.
뭐요?
Fire egg. 보시면 여기 많이 튀어나와 있잖아요. 이렇게 위에서 보실 때 동그랗게 동그랗게 튀어나와 있죠. 이거 보시면 일단 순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제일 단순한 방법이에요. 이 부분 보시면 많이 동글동글 튀어나와 있죠. 그리고 이제 순놈의 특징으로는 머리가 조금 더 넓습니다. 이 옆부분도 그렇고 대굴박이 이제 암놈에 비해서는 조금 더 넓고 큰 묵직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거는 이제 뭐 암놈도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냥 뭐 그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릴게요. 제일 확실한 건 아무튼 이 여기 고환 부분 보시면 된다 그 말이고, 암놈 같은 경우는 튀어나오지 않았죠. 이게 살짝은 튀어나올 수 있습니다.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살짝은 튀어나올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순놈처럼 튀어나오진 않아요. 옆모습만 보셔도 그렇죠. 성체는 그러니까 누가 봐도 뭐 모를 수가 없습니다. 이제 강아지도 암수 보면 딱 알잖아요. 그것처럼 아무튼 육안상 확인이 가능하고, 이제 어려운 거는 베이비 사이즈죠. 베이비나 조금 애매한 사이즈들, 이제 그 친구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베이비 같은 경우는 미구분 사이즈에서 한 5g까지는 성별이 많이 보이지가 않아요. 이제 이런 제 손바닥에 올렸을 때 이런 사이즈가 6g 정도가 나오는데, 그러니까 뭐 한 10g 이하의 사이즈 같은 경우는 순놈은 구별이 가능해요. 제가 지금 사진을 띄워드릴 건데, 뒤로 보셨을 때 여기 천공이라고, 서해인공에 이제 천공이라는 게 있어요. 비늘 안에 점점점점 박혀있는 그게 있으면 순놈이에요. 근데 순놈 같은 경우는 사실상 진짜 좀 빨리 보이면 3g 정도만 돼도 보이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순놈 같은 경우는 구별이 가능한 거고, 어려도 암놈이 조금 힘든 거예요. 이제 천공이 안 보여야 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천공 같은 경우는 완벽하게 확정이 되려면은 뭐 한 15g 돼야지 좀 안전하게 거의 확정이 됐다고 한 95% 이상 맞는 확률을 보여주고 있고, 간혹 20g에도 천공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순놈은 어릴 때 같은 경우는 순놈은 구별이 가능하다, 뭐 3g만 돼도 가능하다, 천공이 보인다면. 암놈은 안전빵으로 한 15g 정도 돼야지 이제 대체적으로 구별이 가능하다입니다. 이제 그 천공을 보려면 우리 눈이 뭐 현미경은 아니잖아요. 쬐끄맣기도 하고, 그러니까 비늘 안에 그 점을 보는 건데, 그 천공을 확인하려면 육안으로는 안 되고 이제 이 루페가 필요합니다. 돋보기예요, 돋보기. 여기 라이트 켜지고 여기 눈 대고 보는 건데, 이렇게 보시면 비늘이 안쪽까지 보여요. 불 켜고 보면은. 그리고 보실 때는 이렇게 감싸주는데 세게 잡은 게 아니에요. 절대 세게 잡은 거 아니고 진짜 뭐 가만히 있잖아요. 그냥 자연스럽게 앞에 와가지고 다리 벌려주고 이런 식으로 봐주시면 됩니다. 눈 대고. 지금은 제가 못 보니까 그렇긴 한 건데.
이게 답니다. 뭐 별거 없죠. 자, 이제 성별을 봤으면은 이제 mating 가능한 뭐 사이즈나 무게, 나이 같은 걸 다들 궁금해 하시는데, 정말 이 부분은 사육자마다 많이 달라요. 이거는 이제 제 거라고 무조건 맞는 것도 아니고 다른 분이라고 틀린 것도 아니에요. 이거 뭐 키우는 분에 따라 다른 거니까 판단은 그냥 각자 알아서 하시길 바랍니다. 일종의 뭐 그건 다 각자 사육자만의 노하우니까요. 일단 나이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키워본 데이터의 결과 순놈 같은 경우는 태어나자마자 평균이 10개월에서 12개월, 암놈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한 2달 정도 조금 더 걸리는 것 같아요, 암놈 같은 경우가. 근데 이거는 이제 뭐 내가 자율로 키우냐 뭐 충식으로 직접 핸드 피딩을 하냐에 따라 성장 속도가 달라지기 때문에 뭐 확실하게 뭐 몇 개월에 이거 해야 됩니다 그런 건 없습니다. 저는 이제 나이보다는 사이즈로 보고 있어요. 이게 사이즈가 커짐에 따라 애들이 성숙이 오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배란이 오는 게 뭐냐, 성숙이 온 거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가 보는 정보 같은 경우는 뭐 40g 이상 1년 6개월에서 8개월 이상 키워라 그렇게 말씀을 많이들 하시는데, 뭐 그렇게 하셔도 괜찮아요. 하셔도 괜찮은데 첫 배란 같은 경우가 암놈 같은 경우는 이제 그냥 1년 전으로 온다고 보면 돼요. 플러스 마이너스 2달. 그러면 이제 10개월에서 14개월 사이가 되겠죠. 근데 이제 배란이 어느 사이즈에 오냐면은 대부분 20g 후반에서 30g 초반에 첫 배란이 옵니다. 그건 이제 여기서 결정을 하시면 되는 건데, 붙이고 싶으면은 사실 저는 30g 초반만 되면은 문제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붙여봤기도 했고 건강한 유정란도 많이 나왔고, 이제 제 손님들 같은 경우도 다들 원활하게 mating을 해가지고 베이비까지 봤어요. 암놈 건강에도 문제 없고, 산란을 하면서 이제 애들이 뭐 뼈도 더 벌어지고 하기 때문에 더 많이 커지는 경우도 있어요, 산란을 하고 나서는. 결론은 순놈 같은 경우는 35g 이상이면 좋고, 권장은 순놈은 40g. 얘네 같은 경우는 또 mating을 시켜버리면은 성장이 조금 멈추는 느낌이 있어요, 순놈 같은 경우는. 근데 암놈은 짝짓기하고 알랄수록 커진다. 그래서 무게의 결론, 순놈은 40g 이상, 암놈은 뼈대만 조금 이제 프레임만 괜찮다면은 30g도 나쁘진 않다. 다만 이제 프레임을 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 뚱뚱한 30g은 안 돼요. 이제 크레 같은 경우는 한 30g만 돼도 피딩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무게가 막 3g, 4g까지도 많이 차이가 나요. 많이 먹게 되면은. 그러니까 먹이를 안 먹은 공복 상태에 프레임 좋은 30g 이상이라는 말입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24년 7월달, 짝짓기 하려고 하죠 벌써. 이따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24년 7월달에 그 미구분 때 데려와가지고 이제 키워 올린 암놈인데 지금 무게가 46g이 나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애들 중엔 조금 그래도 덩치가 있는 편이에요. 근데 골격 자체가 이제 뚱뚱하다기보다는 좀 이제 균형적으로 잘 컸죠. 막 먹이시면 안 돼. 막 먹여가지고 막 진짜 뚱뚱하게 막 50g 이상 키운 크레 같은 경우는 배란도 잘 안 오기도 하고, 이게 순놈이랑 mating이 조금 힘들어요. 암놈이 너무 크게 되면은. 근데 뭐 크는 걸 막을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제 말은 첫 배란은 아무튼 30g에 와가지고 30g 전후에 와가지고 이제 그때 mating을 시키실 분은 시키면 되는 거고, 그게 싫다 나는 그냥 뭐 좀 더 큰 사이즈에 시키고 싶다, 그거 나쁜 방법은 아니에요. 그 부분도 이제 그렇게 하실 거면은 단점은 시간이 좀 더 걸리는 거죠. 왜냐하면 배란이 매달 오는 게 아니, 규칙적으로 오는 게 아니라 얘네 같은 경우는 계절을 타요. 이 아무리 우리가 온도를 뭐 계속 평균적인 온도를 맞춰준다고 해도 겨울 여름 온도가 많이 다르단 말이에요. 습도도 그렇고. 주로 이제 게코들의 시즌은 겨울에서 봄이죠. 그때가 한참 본 시즌이기 때문에. 그래서 아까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 사이즈 더 키워서 번식하고 싶으신 분들은 기다렸다 해도 된다만 그 다음 배란이 막 5개월 6개월 더 걸릴 수도 있고 많게는 1년이 더 걸릴 수도 있다, 그 말이에요. 근데 얘네들이 지금 뭐 배란이 왔다 해가지고 뭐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방법은 딱 두 가지입니다.
일단 첫 번째로 체크할 수 있는 방법은 우리가 우리 손이 숫놈이 돼주는 거예요. 보시면 크레들은 짝짓기 하기 전에, mating 하기 전에 딱 목덜미를 물잖아요. 이렇게 목덜미를 물고 꼬랑지 옆에 여기로 비빈단 말이에요. 숫놈이 생식기를.
비벼?
그러면 이제 보시면은
존나 비벼!
들어주죠. 이거 잡고 하셔야 돼요. 이것만 하면 그냥 들어주는 친구들도 있는데 이쪽으로 하면 이렇게 들어주고 이쪽으로 하면 또 반대로 이렇게 들어줍니다. 근데 이제 거부를 하는 애들은 일단 이게 잡자마자 엄청 꽥꽥꽥꽥 해요. 꽥꽥꽥꽥 하고 꼬리도 막 고양이 막 경계하는 것처럼 이렇게 살랑살랑 흔드는 거 있잖아요. 난리칩니다. 그냥 막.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일단 배란이 온 걸로 추정이 되고 있어요. 보시면 이게 되고 있잖아요. 지금 보셨을 때. 근데 여기서도 이제 틀릴 수도 있다라는 게 또 막상 숫놈 물렸을 때 안 하는 애들도 있어요, 보면은. 그래서 더 확실한 거, 숫놈을 물려보면 됩니다. 첫 번째로 이렇게 해주고 이게 통과가 된다면은 그 다음은 이제 발정온 숫놈을 딱 물리는 거예요. 이건 뭐 제가 그냥 영상으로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손으로 들고 있는 건데 뭐 이렇게 놔두셔도 되고 여기 바닥에 놔두셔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그건. 그리고 이제 숫놈 같은 경우는 이게 환경에 따라서 mating call을 하면서 암놈한테 구애를 하잖아요. 이게 안 할 때가 있어요. 애들이 발정이 막 진짜 심각한 발정이 오지 않는 이상 안 할 때가 있는데 이럴 때 이제 꿀팁은 뭐냐, 이게 정말 사소하면서도 별거 아닌데 팁입니다. 환경을 계속 바꿔주세요. 지금 이 통 위에서도 해보고 통 안에서도 해보고 반대로 이렇게 바깥쪽에서 애들이 걸어가는 걸 보면 크레들이 좀 관심을 가져요. 이게 띄워놓고 걸어가는 거 보면 관심을 가져요. 얘네가 우리 먹이 피딩하는 경우에도 이제 킬각이라는 게 있잖아요. 막 평상시 뭐 이렇게 주는 거 아예 반응 없다가 특정 각도에 들어오면 애들이 갑자기 고개를 확 돌면서 이제 먹이 반응이 있단 말이에요. mating도 마찬가지예요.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보시면 또 슬슬 다가가고 될지 안 될지는 몰라요. 저도 지금 영상을 찍으면서 mating을 시켜보는 거기 때문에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타입이 되게 비슷하죠. 이 친구는 이제 SPT고 아래 친구는 세이블이에요. 지금 또 반응이 없잖아요. 원래 꾹꾹꾹꾹 하고 난리 나야 되는데 그러면 또 다시 멀리서 반응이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무조건 성공하는 게 아니에요, 이게. 다른 숫놈 해볼까요? 이래서 또 이제 숫놈의 중요성이 생기는 거죠. 이게 반응이 없으면 뭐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배란은 언제까지 남아있는 것도 아니고. 그럼 다른 숫놈을 붙여야 됩니다. 자, 이제 지금은 숫놈을 바꿔봤습니다. 숫놈 같은 경우는 이제 mating을 뭐 얼마나 할 수 있냐 그런 질문이 되게 많은데 합사를 제가 해본 결과에서는 거의 뭐 무한이었어요. 암놈 뭐 한 유리사육장에 암놈 7, 8마리 넣어주고 숫놈 한 마리 넣어줬는데 계속 반응을 해요. 그리고 알 계속 낳습니다. 거의 무제한급이란 얘기예요. 얘네가 못하게 되면 반응 자체가 없어요. 아까 보신 것처럼 반응을 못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뭐 한 마리 한 마리 붙여주는 경우 있잖아요. 보면은 평균적으로 3일에 한 번씩은 무난하게 합니다. 뭐 하루에 한 번 하는 경우도 있긴 한데 3일에 한 번이 제가 봤을 때는 가장 베스트이지 않냐. 그러고 중간에 이제 뭐 삑이 난다거나 반응이 좀 없다 그러면 아싸리 그냥 일주일 정도 그냥 쉬게 해주는 게 좋고요. 이게 발정이 진짜 제대로 오는 친구들은 뭐 손이고 뭐고 그냥 보자마자 바로 무는데 얘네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한참 요즘 mating 하고 있는데 3일 전에 했어요. 그래서 반응이 또 없을 수도 있는데 뜬금없이 반응합니다, 갑자기. 하지만 또 이렇게 하면 너무 영상이 또 언제까지 이걸 찍을 수는 없잖아요. 제가 좀 붙일 수 있는 걸 한번 다시 데려올게요. 이건 아마 제가 그냥 하기도 전에 말하는데 아마 바로 물 거예요. 그러니까 애들 특징은 다 성격들이 다르기 때문에 운영하는 방법도 다릅니다. 브리딩 같은 경우는, mating 같은 경우는.
물죠. 근데 지금 암놈이 가만히 있죠. 배란이 왔다는 겁니다. 여기서 아까 손으로 했지만 거부하는 애들이 있어요. 물렸을 때는. 그럼 빼주는 게 맞죠. 아무래도 뭐 서로 스트레스 받는 거니까 그렇게 되면. 그러니까 배란이 온 암놈이면은 이제 여기서 이렇게 한번 싹 들어주죠. 그냥. 그리고 순놈도 또 준비를 하고 있어요. 이제 꾹꾹꾹꾹꾹 하면서 mating call 하면서 들이대는 건데, 여기서도 또 쉽지 않아요. 이게 어떻게 보면 정말 쉽거든요, mating이라는 게. 근데 꼭 내가 <laughs> 원하는 좋은 순놈들이 브리딩하기 막 삑도 나고 경험이 없는 애들 같은 경우는 이제 생식기를 못 꺼낸단 말이에요. 여기 옆에 보이시는 순놈 고환 옆에 돌기가 있어요. 보이시나요? 이 돌기를 여기 부분에 갖다 대면서 자리를 잡는 거예요. 그 단계까지 가면 제가 또 이제 여기서 팁을 하나 더 드릴 건데, 그러니까 mating은 쉽지만 우리가 정말 중요한 한 쌍의 페어링인데 실패하면 되게 마음 아프잖아요. 그래서 이 성공할 수 있는 부분을 제가 지금 설명드리는 건데, 좀 앞에서 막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다고 순놈한테 들이대면 바로 손을 물어요. 그리고 왼쪽을 물었을 때는 왼쪽에서 꽂아야 돼요. 이렇게 하면 자세가 잘 안 나오거든요. 잘 안 나와요. 이러다 갑자기 다시 또 이쪽으로 갈 거예요. 지가 안 되기 때문에. 이것도 살짝 살짝 도와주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꼬랑지를 살짝 들어주는 것도 방법이고요. 일단 마지막에 그 삽입할 때가 가장 중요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순놈이랑 암놈이랑 사이즈가 좀 차이 나잖아요. 암놈이 여기 더 뚱뚱했으면은 순놈이 길이가 좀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삑이 나는 경우도 있고 실패라는 경우가 되게 많은 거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게 순놈은 조금 큰 게 좋다. 그리고 제가 요즘에 꺼내서 하는 이유는 여기가 좀 이제 커튼 같은 재질인데 애들이 발톱이 있잖아요. 그래서 고정이 좀 더 잘 됩니다. 요즘엔 그래서 플라스틱 통보다는 그냥 이제 재질이 있는 곳에서 발톱 걸치고 애들 삑 안 나게끔 지금 자리 잡았죠? 그리고 여기 또 들이댈 거예요. 이 부분을 아까 말한 그 돌기 있는 부분을 암놈 생식기에 들이댈 건데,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사이즈 차이가 조금 있어서 좀 힘들 수도 있긴 한데, mating이 그래서 다 조건이 맞아야 되는 거예요. 지금 좀 도와줘야 돼요. 뒤에서 싹 들어주고 하기 전에 쭉 합니다. 에이, 봐봐, 삑 났잖아. 이렇게 보면 제가 지금 영상 때문에 막 또 과하게 여기다 몰입은 못했는데, 이제 삑 난 거 같은 경우도 결과 중에 하나잖아요. 보시면 이게 삑이라고 합니다. 생식기가 안 들어갔어요. 보이시죠, 밑에? 네, 이게 삑입니다. 보시면은 못 들어갔어요. 그리고 이제 생식기를 다 넣었잖아요. 넣기 전에 생식기 튀어나와 있을 때는 이렇게 좀 작은 통에 키친타올이나 뭐 이제 패드 같은 거 깔아주시고 물 뿌려서 넣을 때까지 작은 통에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큰 통으로 넣어주시거나 그게 좋고, 청결이 첫 번째입니다. 생식기가 딱 봐도 그냥 빨간색 그 아무것도 없는 소중한 부위잖아요. 이 생식기 보시면은 이제 표피도 없고 되게 연약하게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청결이 정말 베스트다. 넣을 때까지는 아무튼 작은 통에서 지켜보시는 게 좋습니다. 못 넣고 있으면 또 그거에 대처를 해주셔야 되는데, 이제 뭐 루브젤을 바르거나 혹은 이제 뭐 면봉에다가 물 묻혀서 설탕물 묻혀가지고 하는 방법이 있는데, 하루까지는 괜찮아요. 못 넣고 있어도 괜찮은데 그래도 안 된다, 그 방법을 다 조치를 다 해준데도 안 된다, 그럼 병원 가셔야 됩니다. 근데 거의 드물어요. 제가 키우면서 한 2번 봤어요, 그런 애들은. 아무튼 이제 첫 번째 또 실패가 되었고, 아까 처음에 시도했다는데 얘가 또 뜬금없이 지금 또 시간이 지나고 다시 합사를 해주면은 반응을 또 하는 경우도 있어서 한번 찍어보는 거예요. 반응하네요. 꼬리 보시면 떠라라락 하잖아요. 이러다 꾹꾹꾹꾹 하고 잠깐 물 겁니다. 아, 물죠. 근데 신기하죠. 아까 처음에 반응 없다가 지금 보면 다시 반응하는 거 보면 얘네가 이래요. 그래서 별거는 아니지만 이런 부분이 되게 사소한 팁이다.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시간차를 두고 다시 하니까 또 된 거죠.
그리고 이번엔 제가 만약에 꽂기 전에 좀 도와주는 걸 해볼 거예요. 아까 그 순놈보다는 이 친구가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성공을 할 확률이 좀 더 높습니다. 그리고 거부 오면은 mating은 절대 그냥 못한다고 보시면 돼요. 이건 거부가 아니라 너무 잘 받아주기 때문에 제가 도와주는, 지금 꾸행꾸행하죠. 막 자리 잡고 지금 그 돌기로 그 구멍을 찾는 거예요. 한다 한다. 삑 났죠. 자, mating이 쉽지 않습니다. 도와줘도 이제 되는 경우도 있지만 안 되는 경우도 이렇게 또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또 다른 순놈을 또 해보면 되겠죠. 아, 그 여기서 또 중요한 부분. 예를 들어서 이렇게 지금 제가 인위적으로 떼줬지만 삑이 났기 때문에 생식기 아까 되게 표피가 얇다 했잖아요. 이거 발톱에 걸리면 바로 피나요. 이 자기 발톱에도 이게 걸릴 수도 있고, 떼실 때 조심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안 그러면 피 많이 납니다, 생각보다. 바로 반응하죠, 얘는. 꼬리 보시면 돼요. 꼬리. 시작이 꼬리입니다. 아, 또 이거 불편하실 분도 있겠다. 보시면 뭐 발톱이 걸려서 발톱이 빠지지 않냐, 그럼 그런 말이 있는데 안 빠지니까 제가 하겠죠? 문제 없습니다. 소심하게 끼워 했는데 들어갔습니다. 이러고 이제 뭐 30초 만에 끝나는 친구들도 있고 길게는 뭐 한 30분, 1시간까지 붙어있는 애들도 있어요, 보면은. 근데 이미 C가 한번 들어간 이상 사실 뭐 그냥 넣었다 금방 몇 초 만에 빠져도 mating 거의 성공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들어가면은 밖으로 보이는 게 없어요. 그리고 원래는 제가 이 지금 재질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건데 원래는 투명통 안에서 했어요. 왜냐면은 이게 안 보이잖아요. 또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게 이제 여기서 막 움직임이 없어야 돼요, 더 이상. 여기서 흔들리거나 막 하면 얘들이 또 금방 빠져버리거든요. 뭐가 됐든 아까 제가 뭐 10초도 뭐 몇 초든 몇 초든 간에 뭐 들어가면 성공이라고 말은 했지만 어차피 들어간 거 오래 있는 게 더 좋잖아요. 얘네들이 그냥 놓을 때까지 그냥 기다리면 됩니다, 이건. 아, 그 배란에 대해서 지금 하고 있으니까 또 말씀드릴게요. 암놈 배란 같은 경우는 이제 아까 30g 전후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때부터는 이제 매주 한 2번 정도를 체크하시면 돼요. 아까 손으로 하시는 거 짧게 짧게 뭐 월화, 그럼 사람 손 싫어하게 되니까 한 화요일, 토요일 그런 순으로 일주일에 2번 정도 체크를 하시면 되는데, 배란이 또 얼마나 가냐라는 질문이 되게 많거든요. 보통 생 배란이 오게 되면은 그러니까 처음 발견한 지 그러니까 처음 기준이에요. 완전 초반 기준. 평균은 온도 편차만 없다면 3주 정도 갑니다. 그러니까 뭐 배란이 뭐 금방 끝났다, 뭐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뭐 일주일도 안 돼서 끝났다, 뭐 며칠 안 돼서 그냥 끝났다, 그거는 이제 배란을 늦게 발견하셨거나, 또 뭐 배란이 오면은 이제 2, 3주 정도는 가는 거니까 오면 딱 그 시기에 잘 맞춰가지고 붙이시고 브리딩을 하시면 된다. 이제 오늘의 결론 같은 경우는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암놈, 순놈 통틀어서 해칭 후 10개월에서 12개월이 평균, 그리고 사이즈는 순놈은 40g 이상, 암놈은 30g 이상, 그리고 이제 배란이 잘 왔을 때 아까 보여드린 그 어시스트 좀 해주시면서 시키시면 된다. 이상입니다.